잘 들었나? Yes.
아, 네.
안녕.
지금 켜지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왔다 왔다.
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들어오고
반가워요.
네, 단체 라이브, 네, 단체 라이브 오랜만이죠, 여러분.
계신가요? 네.
네.
그쵸.
아이분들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계시는데,
Yes.
자, 인사 먼저 드릴까요?
인사? 네.
네.
둘, 셋.
이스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템페스트입니다.
와! 오늘 템페스트가 어디에 다녀왔죠?
네, 브랜드 대상 시상식.
예.
와!
예.
퍼스트 브랜드.
네, 그리고 저희가 수상했습니다. 어, 꽤, 꽤 무거워요.
무거워요,
그쵸,
진짜 무거워요.
무거워요.
묵직합니다.
묵직합니다.
무려 이 년 연속.
네.
아, 감사합니다.
그니까.
여기 글씨가 베트남어로 적혀 있는데 한번 읽어줄 수 있나요?
네. 네. 읽어볼까요? Năm thần tượng của năm, hai năm liên tiếp, Tempest, ngày hai mươi tám tháng tám năm hai không hai không hai lăm.
아, 무슨 뜻인지 알겠다.
팔월 이십팔 일?
네.
그쵸?
팔월 이십팔일.
네, 팔월 이십팔일 이십오 년에
이십오 년에
아,
줬다.
템페스트 이 년 연속.
네.
아, 이 년 연속.
그래서 이 년 연속 줬다. 그쵸?
너무 멋있네요.
아,
우리 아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이죠, 진짜.
아닙니다.
우리 아이분들 덕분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이.
감사합니다.
아까 수상소감 때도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렇게 큰 상을 연속으로 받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네.
맞아요.
그쵸.
우리 아이분들이 만들어주신 상이라고 생각하고요.
맞아, 맞아, 맞아.
이 상의 영광을 전부 아이분들께 돌립니다.
우리 아이 거.
최고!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네.
Yes.
또 오랜만에 갔지만 그 퍼스트 브랜드 시상식은
맞아.
네.
뭔가 항상 한결같아요.
네.
네, 뭔가 또 항상 저희를 환영해주시고 가서 또 저희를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갈 때마다 기분이 좋습니다.
맞아요.
네.
예.
네.
또 이 정장을 오랜만에 입었잖아요, 또.
그쵸?
네, 그래가지고
어때요? 오늘 템페스트.
네.
약간 또 새로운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맞죠.
네.
멋있습니다.
오늘 수트를 다 같이 입어가지고
와우.
네.
네.
각자 가까이 가서 한 번씩 뽐내줄까요, 그러면?
오.
아, 저는 근데 그 원래 옷이 아니라서 지금 더워가지고 제가 지금
아.
아,
벗, 벗느라.
원래 귀여운 리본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지금도
리본 지금도
네.
괜찮아요.
매력 있어.
아, 그래요?
네.
어, 지금 매력 있어.
아,
아, 먼저 가, 먼저 가서 뽐내주실래요?
아니, 옆에서 보는데 자꾸
오오티디?
어.
살까지 보여. 옆에서 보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네.
더, 더 가까이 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어, 잘생겼어.
완전 순정이야.
오.
오.
감사합니다.
아, 이걸 꺼야 되나?
음.
꺼야 돼.
그냥 어 그 약간
가까이
짜잔.
가까이 가까이.
근접스.
자,
루.
루.
안녕하세요. 오늘 이런 느낌이고요.
네.
포인트는 이 브로치입니다.
브로치.
네.
오.
어, 그거 같다.
그렇지.
예쁘죠?
이거 스타일리스트 쌤들 바늘 꽂아놓는 데 같다.
Yes. Yes.
옷이 피었네요.
예.
예쁘다.
예.
다음.
형섭이.
네, 저의 오늘 포인트는 이 반값 머리와 네, 이마.
이마.
어, 이마 어때?
오늘 약간 경호원 분들 같아요.
괜찮아? 어. 경호.
어? 아, 그렇네.
예. 형 거기 남 남았어도 되겠다.
네.
그거 안 왔어도 되겠다.
어, 지금 브이아이피 입장 중이십니다.
어 바로 어.
네.
와, 근데 나 얼마 전에 꿈에 우리 경호실장님 나왔어.
오.
오.
네, 이 이마와 넥타이입니다.
네.
오.
오, 좋네요.
한번 인사 포즈.
자,
하나, 둘, 셋. 쭈. 오.
와, 어, 잘 어울리는데?
오케이.
한비, 아, 태래 먼저.
태래 먼저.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오늘은 좀, 좀 섹시한 남자입니다.
All black.
아 섹시한 남자.
오, 섹시.
네. 네, 오늘 아예 all black이에요 오늘.
에, 원래.
완전.
진짜 all
네.
Holy moly.
black이네.
<laughs> 어, 이상한데.
아니 왜?
어, 오늘 오늘 좀 오늘 좀 멋, 옷도 멋있어서 이렇게 또 머리도 한번 까봤고요.
네. 네.
어.
아,
어, 아, 시계 있다.
어이, 아.
아 시계가 없습니다.
아,
야,
아, 또 시계 차고 왔었어야 되는데. 아,
여기가 더 경호원 같은데?
시계는 와치.
아 그래요?
둘 다 영어 같아.
네.
둘 다.
둘 다 경호원.
아니 아니야, 그, 그 경호원분들 여기 안에 셔츠 흰색 해야 되지 않아?
그래, 흰색.
근데 검정색은 안
아, 그래요?
형이 형이 것 같아.
해. 응.
어.
아무튼 이렇게 오늘 섹시 가이 태래입니다.
네.
어.
아, 와우.
아.
자, 우리 은찬.
은찬이, 오, 은찬 오늘 섹시해. 진짜.
좀, 좀 파였어요. 어디,
예.
아, 알겠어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약간.
한번 벗어주시죠.
와. 여기 여기 살짝 여기 살짝 보여줄까?
한번 벗어주세요.
와.
에이!
목걸이 포인트.
목걸이 이거 네 해주셨고,
네.
예.
네 벨벳입니다.
아, 왜?
아, 벨벳인가요?
어.
네.
네.
그래.
아, 좀 벗어줘요.
블랙.
아.
샵에서는 벗고 있었잖아요, 섹시하게.
아, 샵에서 그 진짜 샵에서 이 옷 없었는데.
오.
그죠?
저 깜짝 놀랐죠, 진짜.
<laughs> 자, 이제 한비.
한비.
한비는 뭔가요?
한비는 약간 그 이 안에
네.
아.
레이스가 있네요.
목 어, 레이스 있어요.
레이스, 레이스.
네.
네, 레이스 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엄마.
포인트.
오늘 이런 착장입니다.
와. 아주 좋습니다. 오늘 멤버들 다 멋있죠?
네.
Yes.
네.
확실히 보면은 정장이 어, 지난달, 아니, 지난 시즌보다 더 성숙해진 것 같아요. 정장들도.
어,
오.
뭔가 작년 퍼스트 브랜드나 뭐 이십삼 년 뭐 그런 걸 다 생각해 보면은 우리의 정장도 뭔가 더 더 성숙해진 바이브가
네. 네.
음.
나지 않나 싶어요.
어, yes.
네.
와우.
그렇군요.
네.
음.
어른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근데 겨울에 갔던 적이 있었나?
겨울에 있죠.
겨울 있죠.
아, 있구나.
네네.
네.
그래서 우와 눈 내린다 막 이런 얘기도
아, 맞아.
맞아.
했었던 것 같아요.
오, 기억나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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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살짝 대치동 느낌 나지 않아요?
음.
어,
그쵸?
아?
대치동 강사님?
대치동. 아니요, 그 샵, 어, 편집샵에 이제 백화점에
대치동에 뭔가 이제 부르주아, 네. 그렇죠.
어,
그쵸. 백화점 브이아이피 느낌.
가야 될 것 같은. 네.
네.
고급 가죽 구두.
음.
그쵸.
오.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오, 확인. 좋습니다.
예.
네.
댓글 좀 볼까요?
저는 경호원.
네.
어.
오, 아, 오늘 그 수상할 때
네.
깜짝 고백.
루가 네, 큰 스포를 했죠.
큰 거 한 건 했죠?
저 엄청 큰 스포를 했죠,
네.
아, 깜짝
네.
진짜.
고백했죠?
어떤 거였죠?
놀라셨죠?
귀가 커졌어.
놀라가지고 진짜 깜짝 놀라셨죠?
네.
시월을 목표로 저희가 뭘 하고 있죠?
예?
예.
시월을 목표로.
제
어,
열심히 연습하고 있죠.
목표로
목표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녹음하고 있습니다. 녹음.
네.
녹음. 근데 녹음은
왜?
말이 되잖아.
사실 어.
멤버들 곡을
왜? 말이 되잖아.
어, 말해도 되지. 어, 말해도 되지.
그래.
리더 말하는데 어떻게 뭐
녹음했습니다. 뭐요?
네, 이게 준비하고 있어요. 슬슬.
녹음했다고요.
그렇죠.
녹음했죠?
아, 아이분들은 뭐라 안 했어?
뭐 안 했는데.
아, 뭐라 안 했어요?
어, 아무도 뭐 안 했어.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저희 네.
아트 해주시네, 아트.
그래서 지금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 중인데, 아, 이번에는 진짜 여러분 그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리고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일 겁니다.
맞아요. 음.
저도 예상 못했어요.
저도 예상 못했어요, 진짜.
네.
네.
오.
누구나 예상 못하죠.
네, 우리 아이분들 깜짝 놀라서 뒤통수 맞으셨어요.
그쵸.
네, 맞아요.
어.
그렇죠. 뭐 저희가 아까 제가 좀 원래 사전에 준비되지 않던 질문이라 약간 횡설수설하긴 했는데,
네.
어.
네.
인정.
근데 막 완전 새로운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고,
네.
음.
그래도 타이틀곡 중에서는 새로운 느낌이죠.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오.
네.
근데 뭐 아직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뭐
음, 음.
네.
곡이 또 바뀔 수도 있고 이러니까.
음.
음.
우리 저번 앨범만 해도 We Are the Young이 타이틀곡이 될 뻔했었잖아요.
뻔했었죠, 그쵸. 네.
예, 완전 첫날에. 그렇기 때문에 뭐 아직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쵸. 네.
맞아요.
새로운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Ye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기대 많이 해주시죠.
그래서 지금 이만큼 가을이 기다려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오.
근데 이제 또 곧 가을이라 이제 금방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맞아요.
커피도. 네.
그래서
슬슬 풀리더라 날씨.
어제 밤이었나? 엄청 시원했거든요?
맞아, 진짜
맞아.
네.
시원했지.
음.
맞아.
갑자기 어, 여름 아예 끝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갑자기 시원해져가지고 아, 진짜 가을이 오는구나.
맞아요. 어, 맞아요.
네. 또 여러분 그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십시오.
예. 진짜 너무 기대된다라고.
너무 기대된다. 우리도. 우리도 너무 기대돼. 맞아, 가을이.
Chúc mừng Tempest.
Chúc mừng 템페스트.
어, Chúc mừng Tempest.
오, 오, 잘 읽네요.
나 지금 이제 잘 읽죠?
지금 베트남어까지 그 수능하는 건가?
<laughs> 제가
<laughs>
수능.
어제 자랑을 했지만
음.
네.
제이엘피티 삼 급 땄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 어때?
너무 잘했어.
아, 저는 아직 자격증은 갖고 있지 않고요.
오.
앤원 교재 사서 공부하는 중.
와우.
어, 바로 보면은 뭐 바로 붙을 것 같은데.
아, 열심히 해야죠.
음.
아무튼.
형섭이 쉽게 합격했네.
아무튼 대단했습니다, 진짜.
응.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다.
떨어질까봐 조마조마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다 긴장을 하죠, 원래. 결과 나오면 이제 결과를 기다리면서 이제.
그치. 맞아, 맞아.
네.
기다리면서.
거기는 그 그게 그거 뭐지? 턱걸이가 몇 점이지? 알아야 돼.
턱걸이가 구십오 점이었나?
음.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뭐냐 뭐 청해 뭐 언지 뭐 이렇게 또 독해 이렇게 있는데 그 각 그 장르마다 또 그 과락 점수가 있어.
음.
네네.
그래서 총점이 그거를 넘더라도 그 과락 점수를 넘지 못하면 그냥 빠이빠이.
아.
맞아요.
오, 가락 점수.
좀 까다롭긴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에서 점수가 높아도 예를 들어서
오.
타이트하네.
독해에서 점수가 안 나오면 그냥 탈락이에요.
아.
네.
어, 이거 하나만 보는 게 아니구나.
네. 한빈이 형은 토픽 안 봐요?
음. 토픽.
네.
예.
토픽?
안 봐요? <laughs> 네.
한국 토픽.
네, 한국 토픽
아,
한국
안 봐요?
아,
토픽?
어, 한국
네.
어,
한국어.
네.
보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나 토픽이 너무 가능인데 약간 예. 근데 약간 <laughs> 약간 그 아이돌 되기 위해서 약간 토픽 그거 보내야 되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아, 그쵸.
아, 그냥 말만 잘하면
아, 그치.
네,
되니까.
굳이 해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맞아요.
따라만 하면 되니까.
하나의 약간 커리어 이런 느낌. 그쵸?
네.
어, 또 토익 봐.
그래서 그냥 편하게.
영어 잘하잖아.
저요?
네.
아, 아직 멀었죠.
네.
토익?
어,
토익?
토피?
아.
토익 토익.
넌 그 에이치에스케이 봐봐. 그 중국어 잘하는 거.
아, 에이치에스케이.
<laughs>
어. 은찬이는 스페인어 한번 보고.
어, 좋다.
아.
어, 그라시아스.
음.
한국어 해야지, 한국어. 난 한국어 시험도 있잖아.
아.
아, 한국어 시험 있죠.
아, 은찬이도 그럼 토익 보는 거야?
좀 고민 좀 해.
토픽?
토픽 토픽 토픽.
오케이.
아이스크림에 토핑 뭐 할지나 생각해.
충격적이지. <laughs> 뭐야?
갑자기 아.
아, 안 내뱉길 잘했다. 나 생각하고 있었거든.
와, 나 근데 이번 여름에 아이스크림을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아.
어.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진짜로.
여름
점검 들어갑니다.
아, 이 무슨 소리야?
아, 내 돈 주고 사 먹은 적이 없- 없는 것 같아.
아, 무슨 소리야?
왜?
내가 형이 아이스크림이었잖아.
아, 맞네. 아니, 그러니까 사준 거, 내 돈으로 산 적이 없어.
아, 아 맞다.
어.
내가 샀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 돈으로, 내 돈으로.
맞다.
뭐, 아이스크림!
맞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왜 언제?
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왜?
어떤?
아, 그 볼링.
아,
아,
아, 그래?
아, 근데 그거는, 아, 근데 그거는 한빈,
네 명, 네 명 또 볼링을 했었죠, 그죠? 네.
뭐 하는 거야?
태혁, 루, 그리고 이제 거기 직원분이 몇 명 계셨지.
한빈 혁루 직원분들 그때.
어, 많이 계시지 그때.
어, 많이 계셨지.
음.
가드님도 계시고 매니저님도 계시고.
아니, 근데 그 전에 내가 한 번 샀잖아. 우리 저기 인간극장 말고
인간극장?
그걸 언제적?
우리 그, 그, 그 수록곡
인간극장 언제인데?
어?
Only You Can
어?
영상 찍었을 때 호텔에서, 아, 그
언제?
아, 어.
펜션에서.
아, 데스티니, 데스티니,
아, 데스티니, 데스티니 맞다.
아, 데스티니 데스티니.
데스티니.
데스티니 맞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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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데스 <laughs> 헷갈렸어.
어.
아, 어, 어.
데스티니 그 영상 찍을 때 내가 거기 숙소에서 아이스크림 샀었잖아.
아, 그쵸.
네.
맛있었어요, 그때.
꽤 먹었네 그러면
네.
근데 나 왜 샀지?
올해.
그거 장, 아, 근데, 근데 여름이 아니잖아.
올해 올해 올해.
근데 나 이번 볼링 때 말하는
그러면은 볼링 그걸로 그 네 명 아이스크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인증샷까지 써갖고 인증샷까지 써, 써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커피를 커피야 커피. 아이스크림 아니야, 커피야 커피.
아니, 그거 유효기간 지났습니다.
아니야, 근데 영상이 최근에 올라와가지고 다시 생겼어.
아, 근데 그 영상 안에 그 계약이 안 포함되어 있어요.
그, 그, 그 매니저님 약간 너무하시긴 하던데.
계약이요. 아, 계약이야. 아, 음.
제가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만 사는 게 아니지. 같이 사야 되는 거잖아.
그치, 같이 사야지.
어, 맞네.
같이 사야 돼.
어, 분할 한빈이 형 쏙 빠져.
뭐 상관없지.
또 나 혼자 살 뻔했어.
아니, 오케이지, 오케이지.
<laughs> 또 나 혼자 살 뻔했어.
또 빠졌네.
어, 안 한 사람도 사주는 건가?
네?
먹고 싶으면 사주지.
아, 그 그냥 다 사면 되지.
오.
Flex.
우.
예.
멋있다.
멋있다.
믿겠습니다.
인증샷.
인생이 지 같이 찍지.
저도 사주세요.
아니.
아이분들도 사달라는데요, 한빈이?
볼링 했어야지. 볼링 안 했잖아.
음.
<laughs> 농담.
저도 농담.
오늘 셀카 많이 찍어주세요. 진짜 필수임.
셀카 많이 찍었어요, 여러분?
어.
찍었죠.
이거 네.
셀카 열심히 찍었죠.
다들 셀카 많이 찍어주세요.
다들 네, 모두가
모두에게 하는 말이에요.
음.
오늘 신랑 같은 멤버들 엄청 잘생겼어요.
음.
아,
신라 호텔에서 버스 브랜드.
에이. 아.
왜요, 왜요, 왜요?
장소 말하면 되나? <laughs>
신라 호텔에서 신랑 같은 모습.
백지.
혹시 컴백할 때 염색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모르죠.
오.
아,
아, 그거는
아, 그거는
그러게요. 한번 근데 이거 우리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아이분들의 뭔가 그런 니즈를 한번 파악해 볼까요?
음. 추천? 음.
아이분들의 멤버, 이 멤버가 머리 색깔을 바꿔줬으면 좋겠다 하는 멤버가 있나요?
제가 있을 것 같은데.
누구 있을까요?
나 아이분들 진짜 욕심쟁이네. 근데
왜?
네.
풀어 풀어줬더니 다, 다 말해달라 하네.
음, 아이분들은 흑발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음, 그죠.
맞아.
발.
한빈이 탈색 go go, 핑크 의용이요.
오.
어.
오.
무지개 하자.
오, 되게 쉽지 않은데.
오.
와.
어.
여섯 명 다 색깔 다르게? 핑머 혁이야 핑머. 형섭아 핑크.
형섭 핑크. 와.
혁이 파란 머리.
오.
형섭이 형 예전에 막 염색 함- 하면 한다 하지 않았나?
어, 그때 블루 블랙으로 한번 했었습니다.
음.
어?
맞아, 맞아.
여기 또 이런 게 있네요.
더 쉴 때.
전원 짤머 플러스 흑발.
오, 짤마.
오.
짧으면 혹시 그 약간
스포츠 스포츠 머리?
네?
그 약간 웅이 형 부릉부릉 머리 말하는 건가?
그 정도 해야지.
아, 스포츠 머리.
그거 잘못이지.
그 정도, 어, 그 정도 짤머를 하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은 흑발로 하자.
그게 삼, 삼 센티미터인가? 사, 오, 오 센티미터? 오, 오 밀리? 오, 오 밀리? 약간 이거잖아.
어,
무스 가운데만
이거 거의 이거잖아.
흑발, 흑발하고 이제 그 피부에 염색하기.
이렇게 딱 뿔처럼 세워가지고.
어.
피부 염색?
피부에 염색하기.
<laughs> 그 뭐라고 하지?
어.
두피 타투라고 하지 않나?
기타?
아, 그거 있어?
두타.
몰라.
두타는 동대문의 건물이.
네. 그렇게 가면은
왜?
짧으면 안 될 텐데 약간.
짧으면 안 된대.
어, 안 된대요.
전 긴, 긴모.
음, 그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얘기한 거였어요.
저 롱모 하겠습니다. 롱모.
롱머.
오.
오케이.
롱머리.
<laughs>
숏모.
뭔 소리여, 머리 길게 해. 점.
와, 저는 백발?
저는 백발?
아,
할아버지인 줄 알아 진짜 오늘.
흰머리.
저희가 봤을 때 우리 아이분들의 니즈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저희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럴 거면 왜 물어본 거야?
일단은 들어놓고요.
<laughs> 왜 물어본 거야?
답장 먼저?
네, 감사합니다.
네, 답장 보고 그래서 막 혹시 막 지금 우리 회사 댓글 보면서
네.
네.
아, 어떤 댓글이 많은지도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음, 네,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
네. 감사합니다.
네.
음. <laughs> 맞습니다. 컴백하는 걸 이제 알았어요. 아,
어, 축하합니다.
아.
라이브를 보고 아셨구나.
네.
네, 저희 컴백합니다. 딴 얘기지만 형섭이가 레슬링을 시작했을 때 놀랐어요 라고.
오.
올, 어.
어, 아, 그거 아직 말하면 안 돼요.
아, 괜찮아요. 뭐 저기 엑스는 다 있는데 뭐.
아, 말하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아직 방송이 안 돼가지고.
아, 종목도 말하면 안 되는 건가?
근데 뭐
몰라요. 좀 말해.
아, 형섭이 형이 저희끼리 레슬링을 했어요.
레슬링, 그쵸, 레슬링.
<laughs>
와우.
아, 그래서 형섭이 형이 일척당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일척당.
네, 형섭이 형이 저희끼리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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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방송이,
레슬링.
일척도 당해서.
방송이
나 말하면 아직 안 되는구나.
네.
아무튼 그, 그 얘기 아니에요. 그냥
네.
음.
저희끼리 숙소에서 레슬링 했다는 얘기였어요.
맞아요. 그 웅이 형 막 달리기 그런 거 안 했어요.
네, 저 안 했어요. 그런 거 안 했어요.
네.
네. 그랬습니다. 넘어갈게요.
좋아요.
김태래가 버블이 스포 다 했다고요?
와, 안 되겠다.
어떤 스포요?
아,
오, 했어.
아, 너 진짜 안 되겠다.
잡아가세요.
지금 가라.
김태래, 김태래 잡아가세요.
이거 카메라 들고 팔 층으로 가라.
그럼 이제 에이아이가 경찰 이렇게 와가지고.
팔 층, 팔 층, 팔 층. 엘리베이터 눌러요.
아, 아.
아, 이거 뭔지 알아.
그 요즘 유행이라, 유행이라며.
와, 뭐?
그 유행이던데? 에이아이로 그 연기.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 그거, 아, 그, 오, 오.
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나와가지고
그러면 형 이제 아이스크림 사야 돼. 형 커피 사야 돼.
커피? 왜? 커피 왜?
잡혀가는 사람 커피 사야 돼.
그런 벌칙이 있어.
내기로 많이 해.
아, 맞아.
그거 뭐지?
게임으로.
게임? 그거 그거 게임이야? 그 에이아이 아니었어?
아, 약간 내기를 해, 내기. 그걸로 이제.
아, 아 누구?
어, 될 줄 모르니까.
아, 네, 아 그런 거, 아 그런 거.
아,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와, 재밌겠다 그거.
스포를 좀 많이 하긴 했어.
음.
너들 진짜 창스포.
오.
우리 회사 이렇게 큰 스포
예.
안, 안 하?
한 적 그래도 있죠.
음.
데스티니도 선공개됐었잖아.
음.
그쵸.
컴백하기 전에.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스포.
어떻게 보면 그쵸, 스포죠.
네.
네.
근데 아직 너무 많이 나와서
음, 음, 음.
네.
맞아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실.
아직 네.
저 거의 다 끝났는데.
또 이러고서 타이틀곡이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뭐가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진짜 몰라요.
음.
여러분 점심 식사나 하셨나요? 라고.
네.
못했습니다, 아직.
아직 못했죠?
네.
아침만 좀 간단하게 먹었고.
네.
지금 빵 하나 먹었어요.
죽어갑니다. 배고파서.
네.
배고플 시간 지금.
배고픈. 그리고 뭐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아직 학교에 계시거나 그 자리 중이신 것 같아요.
자,
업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오.
그쵸, 딱 그럴 시간이지.
음.
몰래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면 그 에어팟 끼고만
쉽지 않을 텐데.
음, 음, 음.
듣, 목소리만 듣고 에이에스엠알처럼.
그쵸.
화이팅!
화이팅!
듣고 있는 아이분들 화이팅! 모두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점심은 지났지만
음.
점심?
저녁을 한번 추천해 드릴까요?
음. 정혁 씨 한 명씩
저녁?
네.
해볼까요? 네.
저녁? 저녁 뭐 먹을까?
저는
예.
음.
저는 오늘 목요일이죠?
네.
목살 추천드리겠습니다.
목살.
와, 목살.
와.
맛있겠다.
음.
삼겹살, 목살.
그럼 저는 그거 목살 받고 항정살 추천하겠습니다.
아. 와.
예.
맛있겠다.
저는 지금 이제 땅 위에 있으니까 저는 좀 물속 빠질게요.
오.
그래서 샤브샤브.
샤브샤브.
아, 샤브샤브.
네, 샤브샤브.
오.
아, 그게, 아, 넣어서 먹는다?
아니 물 좋아서 먹으니까.
아, 나는 해산물
네.
오케이.
말하는 줄 알았어.
<laughs> 나도 그렇게 했지. 그렇지 않아?
매콤한 거 먹고 싶다. 닭도리탕.
닭도리탕.
아.
음. 저는요 부,
도리에 어긋났어.
김치찜.
부드러운 거, 부드러운 거.
부드러운 거?
갈비찜.
계란찜?
아,
결국엔 또 찜이네요.
갈비찜.
갈비찜 너무 먹고 싶어.
네.
음.
야, 역시 찜으로 끝나구나.
아. 그러면 저는 다 고기가 나왔네요.
음.
물고기 가자.
회!
오, 물고기 나왔습니다.
왜?
안 돼, 안 돼.
회 추천드리겠습니다.
해, 지금 먹으면 위험해요.
좋아.
왜, 왜? 아, 아, 그런가?
지금 여름이라.
아, 근데 지금쯤은 선선해져서 괜찮지 않나?
여름이라.
아, 구월까지는,
그 배달 배달 시키지 말고 그냥 직접에 가서 먹는 게
네. 식당에서 직접 뜬 회를 먹는 걸 추천합니다.
구월까지는 조심하랬어.
그죠? 저희 그 노량진 가면 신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맞아.
네.
맞아, 맞아. 식당 직접 가서 먹는 게 제일 안전.
아니면 횟집 가서 매운탕.
어, 매운탕.
음.
음, 음.
횟집 가서 그 에이아이로 뽑기 한 다음에 회사기.
해서 해서 그 어떤 어떤 고기를 손으로 이렇게 가져갈지 해서 저 저 주세요 이러면서.
<laughs>
아.
근데 막 비싼 장어 이런 거 나오고 막.
아, 장어 맛있겠다.
오.
회사 줄까?
장어, 장어구이도 추천해드립니다. 맛있겠다. 누가 곳에 채팅을 쳤어요?
뭐요?
태래가 화이팅.
이야, 빠른 남자네.
화이팅.
화이팅.
아, 그렇죠.
음.
오늘 이제 친친 날이니까
아, 오늘이 오늘 아 오늘
오늘이구나.
와.
방송이구나.
사강에 또 방영이 되는데
네.
예.
막방입니다.
어떡해요?
와.
막방이어서.
뭐 아쉽지만 그래도 또 새로운 만남이 있을 거라 저는 기대를 합니다.
좋겠다.
네.
네.
예.
꼭, 네, 새로운 만남이 있을 거라 기대를 하고 꼭 막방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재밌는 요소가 하나 있을 거예요.
예.
꼭 보시면 알겠지만.
네.
음, 뭐 이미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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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형 진짜.
어, 더 재밌고 자극적이고
아.
아, 이 형, 이 형 진짜 사고 쳤어, 사고 쳤어.
짜릿한 요소가 있습니다. 진짜.
왜요?
근데 안 나올 수도 있어.
어.
아 진짜? 아 그래도 나와야 돼.
오늘 오늘 한번 들어보고.
네, 들어보고 여러분께서
어.
그래.
판단하시는 걸로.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친친 할 때 거기 계시는 작가님들, 감독님들 되게 잘 챙겨주셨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매번 또 감사의 인사를.
네.
네.
팬분이 한 분 이제 감독 작가님이 저희 팬이라고 하셔서
네. 네.
아.
와.
오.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또 라디오 임했죠.
네.
네.
네, 이거 받고 다음에는 완전체로 꼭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아.
저희 아 네. 이거는 방송 나가고 말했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 형섭이 형, 혁이 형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엠씨로는 또 저도 열심히 잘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고려만 한번 해주시고 긍정적인 생각 한번
음. <laughs> 네. 고려.
네, 고려만 해주세요.
해주시고, 네, 고려만 하진 말고 긍정적인 검토 한번 해주시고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
고려만 해주세요.
고려하면 나는 조선하고,
사랑합니다.
잘했다.
어. 너는 그 부여하고, 어.
아.
갈라진다 갈라져 분위기.
아,
네, 너 고려하고 난 조선하고 그래.
어.
친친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템페스트.
네, 이제 또 이제 뒤에 레슨도 있고 이제 또 다들 또 일상에 복귀를 하셔야 되니까 저희는
그러네.
네.
슬슬 인사를
일상복귀.
네.
드리고 네, 여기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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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상 주신 우리 아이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네.
어, 짧은 라이브 방송이었지만 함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또 라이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포토타임을 좀 가져볼까요?
포토타임, 포토타임 제조요.
예. 네.
가까이.
하나, 둘, 셋. 둘, 셋.
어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이따 저녁 맛있게 먹어요.
바이바이.
밥 먹어요.